적어놨죠? 이 마이크로가 100만 분의 1입니다. 그죠? 마이크로가 100만 분의 1이란 말이야. 여러분들은 쿼크 하니까 쿼크가 얼마나 작은가 내가 보여드리는 거야. 마이크로는 100만 분의 1이니까 우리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죠? 우리 화장, 우리가 밀가루, 아무리 가는 밀가루도 마이크로보다 커요. 그러면 그 밀가루보다 100만 분의 1 작은 거 잘 보일까? 그런데 나노는 10억 분의 1이야. 우리 땅구멍 속으로 쏙쏙 들어가 버려. 화장품, 나노 화장품 있죠? 이거는 10억 분의 1이야. 이거는 영어로 billion. 10억은 영어로 billion이고 100만은 영어로 밀리언이야. 그러면은 아니스트롬이라는 건 100억 분의 1이야. 생각해 보세요. 10억 분의 1도 작은데 화장품이 땀구멍 속으로 쏙쏙 들어가는데 그 작은 거를 갖다가 100억 동가리를 낸 거예요. 100억 조각을. 땅구멍으로 들어가는 걸 100억 조각을 냈으니 얼마나 작아요? 그걸 영어로, 요거는 10 billion. 이거는 100억을 영어로 10 billion이라고 그러잖아. 그런데 요거는 100억 분지 1이야. 그러면은 그 100억 분지 1은 아니스트롬이라고 그러고, 100억은 10 billion이지. 그 다음에 pico. Pico는 1조 분지 1을 pico라고 그래. 아니 1조 분지 1. 아니 이건 나노만 해도 얼마나 적은데 그거를 1조 개를 쪼갠 거야. 되게 작죠? 그거를 우리는 pico라고 그래. 그걸 영어로 trillion. Trillion이 영어로 1조를 말할 때 trillion이라고 그래. 그러면은 femto는 1000조 분지 1이야. 얼마나 작아요? 요 밀가루라고 하자고. 그 밀가루가 1000조 분지 1로 쪼개봐. 진짜 작겠죠? 자, 보세요. 그게 quadrillion. Quadrillion. 좀 있으면 보여? Quadrillion. 자, 그 다음에 이 atto는 100경분지 1이야. Atto는 100경분지 1을 말해. 영어로 atto 하면은. 그러면 영어로 100경을 뭐라고 그러냐? Quintillion. Quintillion 영어로 100경이야. 자, 그러면은 100 atto. 이거는 영어로 1해분지 1을 100 atto라고 그래. 그러면 1해분지 1. 어마어마하게 작죠? 그 작은 것이 광자야. 그러니까 여러분의 몸의 세포 하나를 1해분지 1로 쪼갠다고 한번 생각해봐. 그게 모여있는 게 여러분 몸이야. 그거를 공간 세계에서 마음대로 바꾸는 자가 여기 지금 서 있어.
내가 이렇게 인간의 세포를, 인간의 작은 세포 하나를 1해분지 1로 쪼개서 설명해 주는 사람은 내밖에 없어요. 맞아, 맞아. 응? 그러니까 이거를 영어로 sextillion이라고 해요. Sextillion. 영어로 1해. 내 재산이 얼마니까, 아, 나 sextillion 그러면 내 재산이 1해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죠? 이 1해라는 숫자가 영어로 sextillion인데, 아, 여기는 1001해분지 1은 영어로 100 atto라고 그래. 100 atto. 그러면 이 atto 세계보다 더 먼 데서 온 자가 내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마지막 것은 광자지만은 이것은 원자야. 무슨지 알겠죠? 원자에서 광자까지 내려간 이 어마어마한 비밀을 여러분들이 해낼 수 있나? 인간들이 할 수 있어요? 인간들이 밀가루를 갖다가 1해분지 1로 쪼갤 수 있나 여러분이? 못하겠죠? 여러분의 몸의 신경세포를 여기 앉아서 넌 수명이 몇 년 늘어나라. 내 말대로 돼야 안 돼. 딱 한 살도 안 틀려. 딱딱 수명이 나오죠? 한 사람은, 이 사람은 내년에 죽을 사람 맞죠? 근데 지금 내가 수명을 갑자기 32년을 늘려놨죠? 저 사람은 60년을 늘려놨죠? 그죠? 저 사람이 이론으로 따지면 나한테 대들어. 이론으로는 대들어. 당신이 어떻게 신이냐? 뭐 이래요. 근데 내가 이렇게 보여주면 대들 수 있나? 없어. 그 때문에 실기가 없는 필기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은 성경이나 불경이 실기가 있나 없나 그 안에? 없어. 글자만 보고 뭐가 있었느니 없었느니 이러고 앉아있어. 예수가 손을 얹은 적 나왔다. 이거 보세요. 내가 손 언제 놨습니까? 그냥 놔라. 맞아, 맞아. 70억을 놔라. 놨지 마라? 그러면 없어져 버려, 다시. 맞아, 맞아요. 손을 얹나? 그는 구닥다리란 말이에요. 구닥다리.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맞아, 맞아. 그냥 마음속으로 어머 저 여자 이쁘다 그러면 이뻐져 버려. <laughs> 그래가지고 하늘궁에 오는 여자들이 점점 이뻐져가지고 안 예뻐지는 사람은 없어. 그렇죠? 근데 어디 가서 놀고 실컷 놀고 오면 얼굴이 좀 덜 이뻐져 있어요. <laughs> 뻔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여러분한테 이렇게 적어주지만은 이런 이 마이크로, 우리가 이 마이크로가 상당히 작았지 옛날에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았어요.
근데 지금 나노 시대 왔죠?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어느 시대에 살고 있어요? 나노 시대에 살고 있어요. 10억 분지 1. 10억 분지 1 시대에 살고 있어. 나노 화장품 나왔지, 나노 기술 나오고 있지, 그죠? 이 시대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앙스트롬이나 피코나 펜토나 아토나 hundred atto 1 분지 1을 좌지우지하는 이 시대까지 나는 미리 이야기해 주죠? 이게 가짜가 아니죠? 이 숫자가 가짜가 아니야. 이 영어가 다 사전에 나오는 거야. 이거는 영어에 보면 분명히 hundred atto는 1 분지 1로 나와 있어요. atto는 100경분지 1이다. 영어 사전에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나는 이런 걸 뭐 안 보고 다 외우지만은 여러분들 이게 가짜입니까? 지금 과학이 어디 있다고? 2019년이에요. 그래 안 그래? 그럼 내가 여기까지 미리 이야기해 주죠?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갈 동안 여러분들은 존재하지는 않겠지만은 나는 이미 이 시대를 다 앞서가지고 있잖아. 그래 안 그래요? 이야기해 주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산다. 어떻게 되겠어요? 비행접시가 계속 와. 이 하늘궁 옆에는 세계에서 비행접시가 제일 많이 옵니다. 왜 올까? 내 때문에. 내 때문에. 아시겠죠? 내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탁 말하면 그것이 쟤들이 중간 역할을 해서 팍팍 전하겠죠? 모든 시스템이 다 돼 있어. 그러니까 내 미국의 나사나 세계적인 무기학자들이 나한테 이길까? 못 이겨요. 어마어마한 비행접시를 동원하고 있어. 천사들을 동원하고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지상에 내려온 이상은 내보다 더 많은 경호원을 데리고 있는 자들은 없어. 알겠죠? 자, 질문. 자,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고 여러분들은 그들이 여러분들을 케어하고 있다는 걸 믿어야 됩니다. 옛날에는 전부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아. 불교에서는 자기가 최고야. 자기가 부처야. 택도 없는 말씀. 여왕벌은 일벌들이 될 수 있나 없나? 안 되는 거예요. 지구인들은 길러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뇌는 IQ 100밖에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몇이에요? 무한대. 무한대. 430이라는 말은 인간이 측정할 수 있는 한계가 430이야. 그러니까 무한대지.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 머리를 수명을 탁 늘려주는데 IQ를 따질 수 있나 없나? 아무리 IQ 높은 사람도 남의 수명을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나?
없어요. 그 세계가 어떤 세계야? 이거는 인간의 머리에서 들어온 거 아니죠? 땅에서 배우는 거 아니죠? 아니야. 땅에서 이런 거 가르치는 게 있나? 나이 올리는 거 가르치는 데 있나? 없어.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여러분. 맞아, 맞아. 이거는 무한대의 IQ라, 이 말이야. 지능이라. 알겠죠?